그렇게 해도 조금 문제인 게 뭐냐면 컬러예요. 컬러가 너무 검해서 느낌 자체가, 그러니까 그런 느낌의 좀 슬림한 느낌 하시면 예쁠 것 같아요.
음. 네.
네, 약간 뭔가 머리를 재단해가지고 약간 깨끗하게 없애는 느낌이라서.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처음 뵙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머리 해드릴 찬호고요. 오늘 머리 좀 어디가 불편해서 오셨어요? 아니면 좀 스타일을 좀 바꿔보고 싶어서 오셨어요?
좀 스타일을 바꿔보고 싶어서 왔어요.
음, 혹시 지금 이 머리는 얼마나 유지하셨어요?
삼, 사 개월 정도?
삼, 사 개월?
네.
그 전에 어떤 머리셨어요?
그전에는 완전 자른? 그러니까 얘 웬디컷이라고 하나요?
아, 웬디컷 약간 층 있고 이렇게 약간 중단발 느낌으로 했는데 이렇게 기르신 거예요?
그런 느낌이었어요. 네, 네. 네.
어, 그 다음에 C컬 펌 하신 거고요?
네.
어, 펌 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펌한 지는 사 개월 정도?
사 개월 정도?
네.
자, 지금 보시면 한, 지금 한 팔 센티미터에서 십 센티미터가 머리가 자랐거든요.
네.
그래서 여기는 곱슬거리고 지금 여기는 매직을 했겠죠. 그래서 머리가 납작하고 그다음 끝에는 이제 C컬이 걸려있는데 지금 머리 자체가 층이 너무 일단 없어서 머리가 일단 좀 여기가 납작해 보이면서 여기서 컬이 다 모이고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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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좀 컬이 좀 퍼져야 이런 C컬 펌은 예쁜데 지금 보시면은 컬이 다 그냥 여기서 하나로 모이니까 조금 그냥 좀 학생 느낌의 C컬? 조금 약간 그런 느낌이 들어서 일단 그런 부분은 조금 개선하면 좋을 것 같은데 혹시 원하시는 스타일이 개인적으로 따로 있으신가요? 좀 원하시는 느낌이 조금 좀 잘라서 커트를 해서 뭔가 조금 더 단정하게 가고 싶으신 건지 아니면은 뭐 웨이브를 조금 더 넣고 싶다든지 그런 걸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제가 한 번도 단정해 본 적이 없어서 단정하게 하는 것도 네.
음, 음, 음. 단정하게 좀 또. 근데 지금 보시면은 전에 C컬 매직할 때는 단정하지 않았나요?
좀 이게 뭐라 해야 되지? 곱슬기가 많다 보니까 되게 지저분했었어요, 머리가.
음, 음. 진짜? 아니 끝이 아니면 여기가요?
전부 다요. 그러니까 위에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자른 것 와중에서도 그냥 자르기만 하고 매직을 안 하니까 되게 네, 매직 안 하고 그냥 자르기만 해서 위아래가 다 지저분했었어요.
진짜? 어. 아, 매직을 안 했어요? 아 진짜?
네.
C컬을 했는데 C컬만 했는데 웨이브가 녹지도 않았잖아요.
네. 네. <laughs>
어. 근데 여기는 좀 뭔가 플랫한데 여긴 납작한데 뭐가 약이 옛날에 다 왔던 것 같은데 이쪽은?
아, 매직하고 C컬 한 건데 그 전에.
네. 그러니까 그 전에 그러니까 그, 그 전전을 얘기하시는 건가요?
네.
아니 전전에.
네, 그 전전에. 네.
근데 그 전에는 이번에 했을 때 요, 예, 요거 할 때는
이거 할 때 그냥 너무 빠글거리는 정도?
빠글거리는 느낌?
네.
혹시 지금 드라이를 하고 오신 거예요? 아니면 이걸 보고 빠글거린다고 생각하신 거예요?
제가 고데기로 한번 피긴 했어요.
아, 이거를 끝에도 폈어요?
네, 네.
아니면 여기만 피고 여긴 안 폈어요?
끝, 끝에는 안 폈어요.
아, 끝에만?
네, 네.
여긴 안 폈어요?
네, 여긴 안 폈어요.
여기만 폈어요?
네.
아, 여기가 많이 빠글거리구나.
네.
아, 그렇구나. 음, 사실 고객님 머리 같은 경우는 빠글거리기 쉬운 머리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곱슬이라서 너무 컬이 잘 나오는 모발이라서 사실 이런 분들이 사실은 요즘은 인스타 같은 사진을 너무 많이 보기 때문에 되게 굵은 막 이런 느낌을 원하시기에는 컬이 조금 너무 잘 나오는 스타일이셔가지고 제가 느꼈을 때는 하여튼 좀 잘 나와요.
음. 네. 음.
그러니까 고객님이 생각했을 때 좀 굵은 컬은 고객님 모질에는 잘 안 나오는 건 맞아요.
네. 음.
어떤 느낌인지 아시죠?
네.
그래서 만약에 하신다고 하면은 엄청 굵은 로드로 그냥 여기서부터 쓱 해서 좀 이렇게 우아하게, 그러니까 약간 너무 릿지가 걸리진 않으면서 그냥 우아하게 뚝뚝 떨어지는 이런 느낌은 하실 수가 있는데, 막 뭔가 릿지도 있는데 막 깨끗해가지고 막 우아하게 떨어지는 이런 느낌은 지금 기장이랑도 기장도 조금 그런 느낌을 하기엔 좀 짱딸막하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느꼈을 때는 좀 그래요.
음.
그래서 좀 컬을 하실 거면 지금 제가 느꼈을 때는 여기가 조금 많이 지저분하거든요.
네.
여기가.
네.
여기는 살짝 피고 전체적으로 컬을 넣는 거는 제가 봤을 때 괜찮아요. 그 추천. 근데 좀 층, 층 좀 내고 그런 스타일이 하나가 있고요.
네.
두 번째로는 컬이 너무 지금 지저분하고 힘드니까 이걸 다 피기가 힘드니까 여기를 좀 잘라낸 다음에 그때처럼 뭐 웬디컷이나 이런 것들을 조금 더 해도 되는데, 하나는 조금 더 우아하고 좀 feminine한 느낌, 컬 들어간 거는. 그 다음에 좀 다른 하나는 조금 더 영하고 이번 봄에 조금 뭔가 이런 청바지나 이런 티셔츠에 잘 어울릴 만한 좀 스트레이트한 디자인인데, 좀 어느 걸 좀 더 선호하실까요?
음.
웨이브랑 스트레이트한 느낌?
후자요. 네.
후자가, 아, 스트레이트 느낌 좀 더 나을까요?
네.
그러면은 오늘 같은 경우는 조금 이 지저분한 컬을 좀 정리를 하고요. 층을 좀 낸 다음에 이 윗부분을 좀 깨끗이 매직을 하고 전반적으로 좀 이렇게 약간 살짝만 들어가는, 살짝만 들어가는 그런 느낌으로 하면은 제가 봤을 때 좀 예쁠 것 같아요. 그런 느낌이 예쁠 것 같은데, 지금 문제는 사실 그렇게 해도 조금 문제인 게 뭐냐면 컬러예요. 컬러가 너무 검해서 느낌 자체가 좀 세련되게 안 나오고 계속 약간 학생 같은 느낌이 자꾸 나거든요.
음.
그래서 제가 느꼈을 때는 아, 오늘 같은 경우는 좀 컬러를 해놓은 것도 괜찮을 것 같긴 하거든요. 왜냐하면은 지금 펌만 해서는 좀 느낌이 안 나올 것 같아요. 고객 같은 경우는 좀 컬러로 해서 세련되고 좀 가벼운 느낌을, 느낌을 나야 조금 고객님 좀 여성스럽고 세련되게 될 것 같아서 좀 그렇게 하시면 어떠신지. 괜찮을까요?
좋아요. 네.
그럼 일단 커트를 좀 하고요. 제가 커트를 잘 해드리고 나머지 어떤 과정 같은 경우는 제가 그때그때 보면서 진행을 할게요.
네.
커트를 했는데 아 이거는 펌 없이는 이분이 손질을 못하겠다 하면 바로 펌이 들어가고, 제가 커트를 했는데 손질이 괜찮을 것 같으면 염색이 훨씬 나아요.
음.
제가 봤을 때 봄이라서 이미지를 한번 바꿔야 될 때가 온 것 같은데, 그 전에 계속 펌하고 펌하고 매직하고 펌하고 이 정도 지저분함?
네.
이런 느낌으로는 아마 이미지가 바뀌시진 않으실 것 같아서 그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음. 네.
그럼 샴푸 한번 하고 보겠습니다.
네.
네.
처음에 저한테 좀 약간 굵은 웨이브 하고 싶다고 하셨는데 마음을 바꾸신 이유가 있나요?
이게 말씀하시기에 굵은 웨이브 제가 원하는 느낌이 기장감도 짧고 해서 잘 안 나올 것 같다고 저도 생각해가지고 더 영한 느낌 나면은 더 좋을 것 같기도 하고 해서.
네네. 음, 음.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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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한 느낌으로. 네네.
네.
확실히 그, 말 잘라서 죄송한데 제가 자른 거 자른 거 아닌데.
아니에요.
네.
아니, 아니에요.
그 확실히 그 봄이니까 뭐 숱도 막 너무 없으신 편도 아니고 어차피 애초에 머리가 부풀고 있잖아요.
네.
거기다 웨이브를 넣어서 하는 어떤 feminine하고 우아한 그 gorgeous한 느낌보다는 아직 나이도 좀 어리시고 저 옷 입는 것도 좀 수수한데 머리만 이렇게 막 이렇게 약간 우아하게 드레스 입은 것처럼 해놓는 것보다는 좀 봄이고 하니까 염색 컬러 살짝 애쉬 느낌의 좀 영하게 웬디 느낌?
네.
그런, 그런 것도 예쁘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느낌의 좀 슬림한 느낌 하시면 예쁠 것 같아요.
네.
네. 지금 이렇게 하면 훨씬 벌써 영해 보이거든요. 네. 그래서 좀 더 커트를 하고 제가 볼때 오늘은 컬러가 훨씬 잘 어울리실 것 같아서 컬러를 처음이시라고 하셨죠?
네. 네.
어, 너무 좋아. 이미지 변화하는데도 좋고 고객님이 이제 이게 그런 것 같아요. 약간 소주 마실 때 하면서 하는 얘기랑 와인 마시면서 하는 얘기가 다르거든요.
네.
그러니까 고객님도 고객님의 분위기가 달라지면 고객님이 입는 옷도 바꾸려고 하실 거고 그에 맞춰서 고객님의 태도나 이런 것도 바뀌니까 좀 그런 느낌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이미지가 오실 때 너무 이렇게 좀 학생 같은 이미지가 강해서 좀 경쾌하게 해드릴게요. 계속 같은 말을 반복이긴 한데 어, 조금 네. 그래서 저는 이제 만들어간 이미지에 대해서 고객님한테 좀 설명을 할 의무가 있고,
좋아요.
그리고 이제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처음에 딱 정한 게 아니라 어, 잘라보고 느낌 보고 뭐 펌을 할지 컬러를 할지 이렇게 정하는 게 좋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도 계속 말씀드리는 게 어, 지금 내가 커트를 해봤는데 내가 처음에 고객님한테 하려고 했던 의도가 맞게 가고 있어, 이런 식으로 계속 말씀을 좀 드리는 거예요.
네.
어때요? 지금 길이만 잘랐는데 느낌이 좀 고객님 느끼셨을 때 어때요?
저 지금 너무 좋아요.
괜찮죠? 예, 예.
가볍고 훨씬 산뜻한 느낌?
그죠.
너무 마음에 드는데? 음.
머리도 엄청 많이 자르셨네요.
네, 생각보다 많이 자른 것 같아요.
생각 얼마나 자르려고 하셨어요?
원래는 자를 생각이 없이 왔다가 근데 막상 잘라보니까 너무 잘했다는 생각.
아, 없어요. 되게 괜찮아요. 네. 밑에 지저분했던 머리들이 다 없어졌어요.
네, 너무 만족해요, 지금.
봄이라서 너무 칙칙하면은 안 돼서 조금 화사한 느낌으로 염색해드릴게요.
네.
이제 곧 벚꽃 피는
맞아요.
벚꽃 너무 늦게 피는 것 같아요, 올해.
올해 어, 마- 맞는 것 같아요. 네.
원래는 이 주 전에 폈어요.
맞아요. 근데 벚꽃의 꽃말은 항상 시험
혹시 설명 들으셨어요?
네.
컬러는 약간 샌드 베이지라는 느낌의 약간 옐로우 톤인데 약간 베이지 같은 느낌의 톤이거든요.
네.
그래서 좀 뭔가 보통 대부분이 이제 그 컬러 톤을 매트나 애쉬를 할 때는 그 분위기는 좋은데 좀 탁해져요.
네.
근데 제가 봤을 때 고객님이 오늘 전체적인 느낌을 분위기는 있되 너무 좀 상큼함을 좀 잃고 싶진 않거든요. 그렇다, 그렇다고 레드를 넣자니 조금 뭔가 좀 느낌이 제가 느꼈을 때는 좀 안 살 것 같고 얼굴이 좀 노래 보일 것 같고 이런 느낌이 있어서 그러니까 베이지 톤인데 좀 샌드 베이지라고 해서 조금 파스텔 톤 노란기가 좀 있는 그런 컬러로 할 거고요.
네.
근데 거기에 이제 좀 더 그 healthy 시나몬이라고 해서 거긴 비슷한 컬러인데 조금 더 healthy, 좀 생기 있고 율동감 있고 이런 컬러를 좀 섞었어요. 그래서 너무 오늘 칠 번대만 하면 어둡게 하기에는 제가 봤을 때 느낌이 많이 안 바뀔 것 같아서 오늘 처음 기대하시고 하셨는데, 그래서 구 번대 healthy 시나몬을 섞었는데, 이제 중요한 거는 이제 베이지만 섞었을 때 제가 계속 말하는 탁함, 탁함. 그럼 지금 베이지, 베이지 두 개잖아요.
네.
근데 벌써 탁함이 두 개죠. 그럼 그럼 좀 너무 탁할 것 같아서 거기서 레드를 넣어버리면 좀 더 탁해지고, 우리 저는 핑크를 넣었거든요.
네. 음.
핑크라는 색깔 자체가 레드랑 화이트를 섞은 색이어서 이런 베이지의 어떤 탁함을 핑크가 잡아줘요. 그거를 한 십 퍼센트 정도 섞어가지고 전체적으로 컬러를 만들었고, 해보면은 아마 좀 상큼하면서 분위기가 많이 날 거예요.
네.
저한테 설명 왜 하라는지 모르겠어요.
자, 지금 이렇게 보시면 이 두께감이 얼굴이 크게 보이게 만들거든요.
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없애줘야 고객님의 얼굴이 좀 더 작아 그럴 것 같지 않아요? 음.
네. <laughs> 아우, 완전 동의해요.
동의 안 하죠?
완전 동의. 완전 동의.
나 아까 저 선생님 나 욕한 거 아니에요? 욕했죠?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다 나와요. 저 저기 어? 지금 손해배상 청구합니다 진짜. 어?
근데 어쩌다 보니까 쌤 나이를 제가 알게 돼버렸어요.
예. 아, 나이 참 네, 나이도 많죠. 나 얘기하고 싶지. 이런 느낌. 아까 확실히 좀 다른 거 느껴져요.
우와.
이런 좀 슬림해진 느낌.
네. 네.
네. 뭔가 그리고 막 수치지 않, 수치는 느낌이 아니라 좀 약간 뭔가 머리를 재단해가지고 약간 깨끗하게 없애는 느낌이라서, 이게 고객님같이 곱슬머리 분들은 숱치면 지저분해지고, 그거는 숱을 치지 말라는 얘기가 아니라 숱을 잘 쳐야지 고객님 머리가 좀 윤기가 나요.
우와. 우와. 네.
근데 이게 숱을 막 이렇게 대충 쳐버리면 고객 머리가 푸석푸석해지거든요.
음.
이런 부분도 잘 조각해 놓으면 고객님이 이제 뒤로 뽑았을 때 조금 더 활용도가 좋거든요.
컬러가 일단 너무 좀 예쁜 것 같아요. 컬러가 미쳤네요.
컬러가 진짜 예뻐요.
컬러. 네, 미친 컬러. 샌드 베이지라는 거거든요. 그냥 모래 밝은 것 같아요.
음.
그 웬디 막 이런 얘기 하고 했어요. 뭐 중단발 하기로 했는데 뭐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연예인 머리를 이렇게 보고 대충 길이만 보지 신경 쓰는 편은 아니거든요. 왜냐하면은 이 사람에 따라서 얼굴의 어떤 모양이라든가 크기, 그 다음에 이미지 이런 거에 따라서 다 다르기 때문에 똑같이 잘라버리면 큰일 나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어, 퍼스널 커트를 주로 좋아하는 편인데 오늘 머리 어떠신지 일단 커트랑 염색 이제 두 가지를 오늘 조합해서 이미지를 좀 변신시켜 드렸는데 이제 before 사진 나올 거예요.
네.
근데 뭐 고객님이 어떻든 일단은 비-, 엄청 많이 바뀌었거든요. 지금 메이크업 선생님이 메이크업도 좀 해주셨어요. 그래서 오늘 커트, 염색, 그다음 메이크업 좀 어땠는지 전반적으로 그냥 뭐 너무 좋았다 뭐 이런 느낌보다는 좀 느끼신 점이 있으시면 좀 알려주실래요?
제가 처음에 밑에가 너무 지저분하다고 생각해서 그 부분을 그냥 없애보려고 한 게 아니라 좀 오히려 웨이브를 넣어가지고 그런 느낌을 주려고 그냥 생각만 하고 있었는데 그냥 아예 과감하게 잘라버리고 염색도 이렇게 새로운 느낌으로 처음 해보고 해서 진짜 너무 새롭고 일단 머리가 너무 가벼워서 좋아요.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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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네. 네. 네, 네. 네, 네, 그죠.
어떻게 해도 너무 가볍고 좋은 것 같아요.
진짜. 어, 다행이다.
그리고 화장도 제가 진짜 처음 해보는 스타일이거든요.
네. 네, 네, 그러니까요. 진짜 많이 바뀌었어요.
네, 원래 맞아요.
메이크업이, 이미지가.
원래 데일리로 그냥 핑크 색깔 섀도우만 바른다는 느낌으로 다니다가 좀 뮤트톤으로 이렇게 톤 다운된 느낌으로 처음 화장을 해봤는데 생각보다 저한테 이런 컬러가 잘 어울리는지 몰랐거든요.
응. 네. 네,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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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머리랑 되게 어우러져서 화장이랑 머리랑 잘 어우러져서 너무 마음에 들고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네, 네. 음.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니, 진짜로 일단은 너무 많이 바뀌어서 저는 개인적으로 아까도 고객님한테 말씀드렸지만 좀 예쁘다라는 게 변화의 크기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근데 진짜 전문가가 바꿨을 때의 변화는 어쨌든 긍정적인 변화의 확률이 크기 때문에 변화를 크게 하셨기 때문에 그만큼 저는 예뻐졌을 거라고 확신을 하고요. 아마 친구분 오늘 만나러 가신다는데 친구분도 아마 되게 좋아하실 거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네.
그리고 일단은 지금, 어, 메이크업도 뭔가 되게 세련되게 바뀌었고요. 그 다음에 컬러가 되게 저는 좀 시급해 보였어요. 뭐 펌도 했으면 훨씬 편했겠지만 오늘 시간 제한상 그래 둘 중에 어느 게 좀 더 이분한테 도움이 될까, 어, 개인적으로 저는 염색이라고 생각했거든요. 이미지를 확 바꿔놔야 되기 때문에 만약에 제가 여기서 커트만 해놓고 커트만 이렇게 해놓고 염색을 검은색으로 있, 있었다면 사실 이런 변화는 없었고 메이크업을 했어도 메이크업도 좀 죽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이분한테는 제가 느꼈을 때는 변화를 한번 확 만들어 버리고 그 안에서 그 변, 큰 변화 안에서 그 커진 변화 폐활량 이런 느낌 안에서 좀 자유롭게 놀 수 있는 그런 느낌이 되셨으면 해서 오늘 좀 이미지를 만들어 봤고요. 또 마음에 드신다니까 저도 너무 기분이 좋네요.
네.
네.
정말 원하신 대로 잘 해주신 것 같아서 저도 너무 감사해요.
아, 네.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네.
아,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안녕.